안녕하세요. 장미봉숭아 드디어 피기 시작을 하네요. 어, 이 아이가 일반 봉숭아하고 확실히 다른 게, 어, 제가 조금 전에 일반 봉숭아를 꽃을 잘라버렸네요. 어, 일반 봉숭아는 어, 밑에서부터 이렇게 왜 꽃이 피기 시작하면서 차츰차츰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일 윗부분에서 이렇게 꽃이 먼저 핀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죠? 어, 이렇게 피는 게 일반 봉숭아와 장미 봉숭아의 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플록스도 이렇게 피기 시작을 합니다. 어, 작년에는 이렇게 피지 않았고요. 월동하고 지금 올해 이렇게 꽃을 피워주네요. 어, 랜디도 끝도 없이 이렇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어, 여기 밴쿠버 제라늄도 어, 오늘은 제가 어, 영상 이렇게 담으면서 어, 홍보라고 해야겠죠? 어, 유월 십일일 일요일, 이번 주 일요일 날 어, 제 유친인 다육이 향기님이 어, 구독자 만 명이 넘으셨어요. 어, 그래서 어, 그분이 일요일 날 만 명 이벤트 방송을 하실 겁니다. 어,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같이 어, 축하해 주시고 어, 자리도 빛내 주시고 하면 너무너무 고맙겠지요.
어, 제가 고정란에 항상 목요일 영상에는 제가 고정란에 어, 그분 링크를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서 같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일요일 열두 시 다육이 향기방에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